얘는 자고 있어.
왜 자고 있어?
잠이 오나 봐.
지금 낮잠 시간인가 봐.
쉬고 있어. 내려와, 들어.
불가사리 만져봤어? 잡아줘. 아니, 불가사리.
하나 만져볼래, 이거?
슬아야, 괜찮아. 앞으로 가봐. 괜찮아. 무서워? 무서워? 엄마랑 가보자. 엄마 가볼게. 괜찮지? 우와. 어, 뭐야 이거?
모양 만졌는데, 꽃모양.
어, 왜, 왜? 우와. 우와. 아쿠아리움 와서 이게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 진짜.
장난치나.
어, 나왔다, 쓰라.
잠깐만, 슬아, 기다려.
최대한 빨리 꺼내달래. 자동으로 회수된대. 아, 아, 너무 덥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너무 더워, 슬아, 이제.
응.
태야 진짜 크다. 태야 진짜 크다. 아니, 진짜 철딱서니 없어. 아.
응?
우 해봐. 어, 잘한다. 어, 잘한다, 잘한다.
하트 해줘, 하트. 좋아, 좋아.
어, 잘했어.
재밌었어요? 네.
네.
만세 이렇게 해줘.
잘, <laughs> 됐다.
만세.
몇 개나 있다고? 열다섯 개나 있어. 진짜. 숫자 골랐어? 칠. 칠 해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리고 엄마 사. 엄마는 여기 사.
가자.
집이 가까워. 빨리 갈 수 있어.
엄마까지만 가라, 엄마까지만 가라. 엄마까지만 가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엄마 계속 가지 마. 엄마 계속 가지
갈 수 있어. 앉지 마. 앉지 말라니까.
더 줄게, 어, 더 줄게, 아빠, 아빠 더 줄게, 기다려. 뒤로 와봐.
난리다.
손 놓으면 안 돼.
가봐. 가봐봐.
앉지마, 그냥 타면 돼. 시작.
그랬지? 사람 만나면 어떻게 해야 돼? <laughs> 뭐라고?
안녕. 안녕.
맞아. 잘했어. 자. 음. 부악! 부악! 응, 봐봐.
그죠? 어, 한 몇 년 동안. 아니면 거북이들하고 이런 거 많이 낳거든요. 저 노란 애들 스펀지 붙은 거. 저기 거북이 배에도 붙고 막 해가지고.
아, 요거는 괜찮아요?
아니, 노란 애들, 노란 애들. 저 스펀지에 붙어 있는 거 있잖아.
슬아, 슬아이 어디 있어? 슬아, 슬아이 어딨니? 까!
Mommy 핑크러, mommy 핑크러, tick tock, tick tock, until say goodbye, say goodbye, attention, thank you, goodbye.
굿바이. 안녕.
Run, run, run. What the time will collect on the run.
그게 뭐야?
어, 나한테 줘 이렇게 하는 거.
그거야?
응.
안녕하세요.
네.
이름은 하랑주입니다.
하랑주. 열은 아침부터 났나요?
어린이집에서 낮잠 자고 일어났는데 열이 나서 왔습니다.
두드러기, 열감기. 자, 어디 한번 봅시다.
네.
어때요, 선생님?
심장은 쾅쾅 뛰지도 않고 가만히 있어요.
심장, 심장이 안 뛰고 가만히 있다고요?
네.
그러면 문제가 있는 건데요?
어?
심장이 안 뛰고 가만히 있으면 문제가 있는 건데. 심장이 잘 뛰어야 돼요. 심장이 잘 안 뛰나요?
아, 네.
네?
응.
그럼 어떡해. 병원에, 큰 병원 가야겠는데요? 선생님?
그럼 여기 여기 귀도 볼게요.
네, 일단 귀 봐주세요, 그럼. 누워야겠다.
귀는 괜찮고
네.
항주 아 아니요.
그럼요.
다른 병원.
다른 병원 가라고요?
휴, 이 선생님이 휴가 가야 돼.
아, 휴가를 가야 돼서 다른 병원에 가라는 거군요. 알겠습니다. 다른 데는 괜찮나요? 손이랑?
응.
네.
여기 약국이야.
알겠습니다. 약국 선생님.
응.
약국 도착. 알겠습니다.
하랑 쭉 기침 가래 콜로지 하루 세 번 꼭 기침하시고 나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이제 빵 사러.
엄마! 엄마! 엄마!
뭐야? 아, 뭐야, 유리.